금번의 달력은 일반 달력이 아니라 1월에서 12월 달까지 저희 교회 행사 사진과 여러분들의 얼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의미를 가지고 서로를 기도하고 축복하는 의미에서 아주 또 마음을 담아서 달력을 제가 그거 또 사진도 주고 하면서 시급했습니다. 그래서 마음을 썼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달력을 받아가시면 아주 기쁜 마음으로 또 보시면서 기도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별로 하나만, 둘 중에 하나만 가져가시고 남게 되면 수닥을 좀 더 충분히 준비했는데 남게 되면 2주 후에 또 이렇게 광고한 것처럼 사업과 처소에 가져갈 수 있도록 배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로 인사하겠습니다. 내일 월삭기도회와 금요 성령 집회 때 뵙겠습니다. <clears throat> 약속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laughs> 새벽을 깨우면서 기도하여서 3세대가 또 12월도 한 달 승리했으면 좋겠고요. 금요 성령 집회 때도 추울수록 더 열심히 우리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우리 부산에서 기도가 가장 열정적이고 뜨거운 교회 어느 교회? 할렐루야. 우리 앞뒤 좌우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저도 당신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등록하신 분들이 인도자로 나오니까 성가대에서 아주 좋아하시던데, 우리 권사님이, 어떤 권사님이 얘기하시는데, 아니, 목사님이 등록 많이 시키니까 우리가 주눅이 듭니다 이래 하는데, 여러분 주눅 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우리가 전도 행사뿐만 아니라 1년 365일 부산만 해도 여러분 90%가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낙심자들 많이 있고요. 또 여러분 주님을 떠난 사람 많이 있습니다. 300만 명이 넘는 불신자들이 있는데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매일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성안의 모든 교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설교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내일이 두려울 때.
내일이 두려울 때.
퓰리처상을 받은 유명한 종군 기자가 마그리트 허긴스라는 그러한 여자분이 계시는데요. 저 사진이 바로 1950년 우리 남북전쟁, 우리 6.25 전쟁 때 만 30세의 나이에 찍은 사진입니다. 저분이 퓰리처상을 비롯해서 아주 귀한 사진들을 많이 남겨두었는데 지금은 워싱턴에 있는 알링턴 국립묘지에서 잠들어 있는데요. 그녀의 취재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일사후퇴 때 중공군의 개입으로 미 해병중대와 우리 한국의 많은 부대들이 우리 부산까지 피난을 오지 않았습니까? 많이 밀렸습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세대들에게 우리 이야기를 많이 듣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중공군이 후퇴를 할 때 그 당시 지금 강원도와 또 북한 그 접경 지역에 얼마나 추위가 강렬했습니까?
많은 전투보다 많은 사상자를 낸 것이 바로 추위라고 합니다. 국제시장 같은 영화를 보게 되면 실제로 얼어 죽은 중공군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또 우리 한국 사람들 많은 사상자를 내지 않았습니까? 그때 얼어붙은 콩 통조림을 따먹고 있는 미 해병 중대 일사후퇴를 앞두고 있는, 후퇴로 후퇴하고 있는 한 사람에게 이 종군 기자인 이 허긴스가 질문을 했습니다. 만일 내가 하나님이라면 당신은 내게 어떤 소원을 구하겠습니까? 그렇게 물었고 그때 그 병사가 슬픈 얼굴로 했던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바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미국 유학은 갔다 오지 않았지만 발음을 해보겠습니다. Give me tomorrow. 여러분, 나에게 <laughs> 내일을 주십시오. <laughs> 갑자기 여러분 영어가 나와 놀라가지고 제가 <laughs> 나에게 영어를 주십시오. 여러분, 나에게 내일을 주십시오. 이렇게 이멘트를 했습니다. 아, 이분에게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미 해병 중대 이 젊은 20대 초반의 군사에게 어떻게 미래가 있겠습니까? 지금 얼어 죽을 위기에 지금 중공군의 개입으로 하루의 목숨을 연명할 수 없을 정도로 미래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러분, 아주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우리는 이 미 해병 군사가 아니라 할지라도 나에게 내일이 없다고 생각하고 소망이 사라지게 되면 아주 극단적인 선택을 하거나 꿈 없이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큰 절망은 뭐냐면 미래에 소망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부관계나 아니면 가정이나 직장이나 사업이나 모든 것에서 지금은 비록 힘들지만 희망이 있다. 희망의 빛이 있으면 오늘을 살아갈 용기가 생기는데 내일이 지나고 몇 수년이 지나도 희망이 없다고 생각하면 그때부터 여러분 마음이 짓눌리게 되고 아무런 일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예레미야가 마찬가지예요. 희망이 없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레미야는 1절에서 5절에 보게 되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처지가 잘 나오는데 유다 땅이 멸망하기 이전에 심판을 선포했던 이 선지자가 바로 예레미야였습니다. 예레미야에게는 두 가지 더 큰, 일반 사람보다 더 큰 슬픔이 있었고 아픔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유다 땅과 예루살렘 성의 처절한 멸망, 포로로 잡혀가는 그 고통을 미리 보았기 때문에 이것을 선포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선지자의 사명은 여러분 복음을 전하고 미래를 예측하고 말씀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지 않을 수 없어서 이 유다의 민족의 멸망을 이야기해야 되는 이러한 슬픈 처지에 있었고, 두 번째는 뭐냐 하면 매국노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그 당시에 거짓 선지자들은 죄 지어도 괜찮아, 회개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축복하신다. 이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뭐 바벨론이 쳐들어오느냐, 앗수르는 하나님이 막아주신다, 죄 지어도 괜찮아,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와 반대로 예레미야는 죄 지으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범죄하면 하나님이 멸망을 주신다, 속히 회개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치니까 많은 사람들이 듣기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이야기를 전하니까 민족의 멸망을 자꾸만 입만 열면 이 이야기를 하니까 사람들이 매국노라고 이야기를 하고 싫어하고 따돌렸습니다. 이 두 가지 슬픔에 대해서 예레미야의 희망이 보이지 아니하고 유다 땅에도 소망이 보이지 아니하는 그런 현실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런 절망적인 상황에서 이상한 일이 하나 있는데 뭐냐 하면 그것은 바로 이 본문에 우리가 읽었던 하나멜이라는 이 예레미야의 사촌이 찾아와가지고 자신의 땅을 여러분 사라는 것입니다. 기업 무를 권리가 룻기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보아스와 룻의 관계 속에서도 나오미의 가장 친한 친척에게 기업 무를 권리를 이야기했을 때 그것을 거절했을 때 보아스가 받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로 가장 가까운 친척인 하나멜이 찾아와가지고 밭을 이렇게 팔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일반적인 것을 보았을 때 예레미야가 이 밭을 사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멜의 간사한 전략이 있습니다. 하나멜이 딱 봤을 때 만약에 예레미야의 말대로 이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유다 땅이 황폐해지게 되면 어차피 이 땅은 내 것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고엘 제도를 이용해 가지고 기업 무를 권리가 예레미야에게 있으니까 팔아버리고 현금을 갈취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예레미야는 어차피 죽을 목숨이죠. 유다가 멸망하면 여러분 그 땅이 황폐하니까 죽을 목숨이고, 만약에 멸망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예레미야의 목숨은 보장이 안 됩니다. 매국노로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 때문에 암살당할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어차피 예레미야에게 이걸 팔아도 내가 도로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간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멜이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경우를 맞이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멜의 전략을 잘 알고 있다면 이 밭을 은 17세겔을 들여서 거금을 들여가지고 살 이유가 1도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찌된 일인지 이 예레미야는 이 밭을 사게 되고 매매 증서까지 보관하게 되고 이 바룩을 통하여서 일을 처리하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 이유는 예레미야가 인간적으로 머리가 모자라고 바보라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이 밭을 사면 안 돼요, 여러분. 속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15절 말씀 한번 더 읽어볼까요? 15절 말씀 시작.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 하면, 지금은 비록 조금 있으면 유다가 멸망하고 예루살렘이 황폐해지고 포로로 잡혀가게 되겠지만은 다시 집과 밭과 포도원을 70년 후에 다시 찾아오게 되는 회복의 은혜를 주겠다. 이 말씀을 믿고 희망이 있었기 때문에 예레미야는 여러분 하나멜에게 고엘제도를 통해서 밭을 사게 되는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네가 바보냐, 왜 사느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희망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우리의 다음 세대의 자손들이 이 땅을 다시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이 일을 하게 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예레미야처럼 우리의 삶이 고통스럽고 어둠이 엄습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배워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무엇을 배워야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두려울 때, 내일이 두려울 때, 희망이 없을 때 예레미야에게 배울 수 있는 지혜가 무엇이겠습니까? 첫째는 우리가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자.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자.
우리에게 내일이 두려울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열어야 돼요. 청종해야 됩니다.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 세상 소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은 이 이후의 말씀도 그렇고 6절, 8절, 14절, 15절 쭉 보게 되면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이 보통 구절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말씀으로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에게나 하나님이 메시지를 주지 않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두려움과 불안 가운데서도 말씀만이 유일한 답이 된다는 것을, 그 가치를 아는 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돼지에게 진주 목걸이를 걸어주지 않습니다. 개에게 진주 목걸이를 걸어주지 않습니다. 물론 요즘에 애완견에게는 한번 진주 목걸이를 걸어주는 경우가 3마리 봤는데 제가 주변에 요 근래. 여러분, 돼지에게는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진주 목걸이 걸어주지를 않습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알지 못하는 자에게 주님께서는 음성을 주지 않고 메시지를 주지 않는 것입니다. 성안의 교우 여러분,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가치로 가장 소중하게 여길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에 귀 기울이면 살게 되는 것입니다. 8절 9절에도 보면 이 예레미야가 이 고엘 제도를 통하여서 사촌의 땅을 사는데 말씀드렸듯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9절에 보게 되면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주었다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비록 인간적으로 봤을 때는 미련한 짓이고 밭을 살 이유가 1도 없는데 이해할 수 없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이 일을 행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의 말씀에도 보면 예레미야가 아직 시유대 뜰에 갇혔을 때, 감옥 안에 있을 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미래가 보이지 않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고 그 말씀 붙들고 부르짖을 때 크고 은밀한 일을 보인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미래가 어둡다 할지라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걱정에 사로잡혀 있다 할지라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이번 주에 4시간 거리에 왕복하면서 심방을 다니고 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했어요. 예레미야 52장의 말씀들을 통독하고 Reading Jesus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메시지를 주었습니다. 회개를 촉구하시고 제게 갈 길을 보여주시고 제 멘탈을 어떻게 키워야 될 것인지, 마음을 어떻게 강하고 담대해야 할 것인지 메시지를 저에게 주시는 것을 저는 경험을 했습니다. 숨막히고 질식할 것 같은 상황 가운데서도 말씀 들리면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미래가 어둡다 할지라도 말씀이 들리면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광부들이 광산에 매몰됐을 때 살아나는 비결은 누군가가 찾아와 주는 것이고, 누군가가 찾아와 주지 못할 때는 여기 광부들이 여러분 그 길을 헤매고 뚫고 나갈 때 빛이 비치면 사는 것입니다. 빛이 비친다는 것은 구원의 여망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살아날 길이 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아무리 미래가 절망적으로 보이고 내일이 두렵다 할지라도, 문제투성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빛이 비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가장 큰 저주는 다른 어떤 육체의 질병이나 자녀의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 가장 큰 저주는 말씀이 들리지 않는 것입니다. 아모스 8장에 보면 이 물이 없어서 이렇게 목마른 것이 아니고 여러 가지 양식이 없어서 주림이 아니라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 있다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이 말씀을 소중히 여기지 아니하고 인생이 앞이 보이지 아니하고 두려울 때 말씀을 찾지 아니하면 여러분 말씀의 기갈이 찾아오게 되고 우리는 그 어떤 것으로부터 자유함을 얻지 못하게 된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저는 성안의 모든 교우들이 자나 깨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월삭기도에 금요 성령 집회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는 거, 새벽기도 운동과 금요 성령 집회, 주일 오전 예배를 생명처럼 여겨야 되느냐? 말씀 듣고 설교 가운데 통독 가운데 말씀이 들리면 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말씀이 들릴지어다. 말씀을 소중하게 여길지어다. 내일이 두려울 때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내일이 두려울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따라하겠습니다. 사람이 오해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자.
사람이 오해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자.
말씀드렸듯이 유다의 멸망을 예언했던 예레미야가 밭을 사는 것은 어불성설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사람들에게 어떤 비난을 받겠습니까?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고 또 그 당시에 유별난 선지자라고 사람들이 아주 싫어했던 선지자, 유명한 선지자였습니다. 아니, 이제 좀 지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하고 다 쓸어버림을 당하는데 밭을 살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예레미야가 사촌의 밭을 은 17세겔의 거금을 주고 이 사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저 봐라 봐라, 지금 거짓 선지자다, 지금 저 사기꾼이다. 유다가 멸망하는데 지는 in my pocket하고 그것을 이 밭을 산다? 지가 이 땅이 멸망한다고 얘기하는 거 다 뻥 아니가? 이렇게 사람들의 오해와 비난과 수군수군거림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위치 아니겠습니까? 사면 안 돼요. 이것을 사면 사람들의 오해를 받고 비난을 받고 매국노라고 사기꾼이라고 여러분 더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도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오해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이 예레미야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배워야 됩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쓰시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사람들의 오해를 받으면서도 사람이 뭐라 하는 것을 개의치 아니하고, 물론 수용할 것은 수용하고 받아들일 것은 받아들이고 내 고집을 꺾어야 되겠지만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과 배치되고 상충된다면 사람의 오해를 받는다 할지라도 수군수군을 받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에 보면 사도 바울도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라, 하나님께 좋게 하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만족시켜야 하는 것, 그것은 여러분 한계가 있습니다. 다 모든 사람 무리를 만족 못 시키는 거예요. 저도 목회하는데 여러분 여기 계신 지금 400명, 500명 우리 교인이 애들 합해서 한 1800명 됐는데 사람들을 미리 다 맞추려면요 저 한순간도 살지 못합니다. 사람에게 무리를 다 만족시키는 것은 불가능한 것 아니겠습니까? 사람들이 오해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묵묵히 그 길을 가는 것, 할렐루야. 그게 주의 종의 길이고 평신도 사역자의 길이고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입니다. 여러분이 주보를 보시면 목회 칼럼이라고 있어요. 아세요, 여러분? 지금 보지 마시고 집에 가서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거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많이 쓰고 있는데 이거 안 보고 가는 사람이 30, 45명 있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섭섭합니다. 예. 목회 칼럼에 보면 제일 마지막에 그리스도의 종 강진실 목사라고 나와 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멘트입니다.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요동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의 종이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이 그리스도의 종 말고 그 앞에 멋진 말 많이 저도 수식을 넣을 수 있습니다. 꽃미남 강진실 목사 뭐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데 저는 그리스도의 종이 가장 좋아요, 여러분. 저는 그리스도의 종 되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도 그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뜻이라면 사람이 오해하더라도 비난을 받더라도 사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 뜻 따르겠다. 예수님도 십자가 지러 갔을 때 베드로도 만류하고 사람들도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다 비난하고 다 말렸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버지의 뜻을 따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내일이 두려울수록 더욱 우리는 사람들의 도움을 구하려고 하는데 그래서는 절대로 안 돼요. 잠언 28장 말씀에도 사람을 두려워하면 올무에 걸립니다. 여러분, 올무에 걸려봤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다 경험해 봤을 것이고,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에게 집착을 하고 사람들의 도움만을 구하려고 딱 하게 되면 올무에 걸린데, 여호와를 경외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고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안전하리라. 할렐루야. 아무리 두려운 일이 있다 할지라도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의 뜻을 따르는 자에게는 안전의 망을 하나님께서 설치해 준다는 것입니다. 저는 성안의 모든 교우들이 사람들이 오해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 번째로 내일이 두려울 때 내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우리 함께 해볼까요? 시작. 내 책무를 다하기 위하여.
책무를 다하기 위하여 최선을 다하자.
예레미야 25장 말씀을 보게 되면 말씀드렸듯이 고엘법이 있다고 했죠. 가난한 이 사촌들이 와서, 이 지금 하나멜은 가난한 사람이 아니지만 이웃이 와서 기업물을 권리를 요구를 하고 부탁을 하게 되면 그 땅을 사주는 이 고엘법, 율법의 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유다가 멸망하는데 이 율법을 따른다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일의 희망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를 하고 지금 현재 율법에 순종하고 내 책무를 다하는 것 너무나 중요합니다. 여러분, 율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좀 흠은 되지만은 하나멜이 딱 찾아와서 이 땅을 기업을 물으라고 했을 때 이것을 누구든지 거절할 수 있어요. 거절하는 것이 당연지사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희망의 말씀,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찾게 된다는 이 약속의 말씀, 희망을 바라보고 지금 현재 율법에 순종하고 책무를 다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합니다. 예수님도 내일 때문에 현재를 태만히 하는 것에 대해서 경계했습니다. 마태복음 6장 보면 그러므로 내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할 것이요 한날 괴로움은 그날로 족하니라. 할렐루야. 내일 일은 내일이 염려한다. 말이 안 돼요. 사람도 아니지 않습니까? 내일은 그냥 내일입니다. 여기 숨겨진 주어가 있습니다. 내일 일은 하나님이 염려할 것이요, 하나님이 책임질 것이요, 우리의 아빠 아버지가 책임질 것이요, 하나님이 하시기 때문에 오늘은 말 선물입니다. 여러분, 이 present라는 것이 오늘 영어가 좀 나오는데, 여러분 현재라는 뜻 그리고 선물이라는 뜻, 이중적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선물만 주신 것입니다. 내일은 나의 날이 아닙니다. 오늘만 나의 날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선물은 오늘밖에 없어요. 내일 무엇을 하겠다 계획도 필요하지만 부자가 여러분 내일 그리고 내후년에 큰 집을 짓고 여기서 보물 창고를 만들고 어떤 사업을 하겠다 했는데 오늘 밤 내 영혼을 도로 가져간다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만 나의 날이기 때문에 내일 일은 하나님께 맡겨요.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하고 내일 충성하면 되는 것이고, 내일은 여러분 하나님의 날이고 오늘만 나의 날입니다. 과거도 여러분, 과거의 상처, 아픔, 어떤 쓰라린 모든 것들 이미 지나 보혈로 덮고 하나님의 은혜로 새롭게 하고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오늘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인 줄 알고 책무를 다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만 최선을 다해야 돼요. 스피노자가 명언을 있지 않습니까? 내일 세상의 종말이 오더라도 나는 어떤 나무 심겠다? 사과나무를 심겠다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오늘만 나의 날인 것을 알고 우리는 내일의 염려를 지금 짊어질 필요가 없고 하나님께 다 맡기고 내 책무를 다하기 위해서 오늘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내일이 두려울 때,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자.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하자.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묵상하는 자에게 믿음이 생깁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해야 됩니까? 스마트폰 보고 뭐 넷플릭스 보고 드라마 보고 이거 너무 중독되면 안 돼요. 그것을 자꾸 묵상하게 되면 그 드라마, 영화 내용대로 그냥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 세상의 가치관에 영향을 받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고 가까이 하고 말씀을 우리가 통독할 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묵상하게 되고 하나님의 통치를 우리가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25절을 읽지 않았지만 뭐라고 예레미야가 이야기하냐면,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이 갈대아인이 바로 바벨론입니다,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이 예레미야도 질문합니다. 아니, 은 17세겔 그 거금을 드리고 밭을 사라 띄워주세요. 밭을 사라 했는데, 말씀 띄워주세요. 이 증인을 세우라고 했는데 이 성이 조금 있으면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는데 왜 이렇게 해야 됩니까? 예레미야도 말씀을 신뢰했지만 하나님께 물어봤습니다. 그때 주님께서 27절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는 여호와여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할렐루야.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 아빠가 되시고 모든 육체의 하나님, 이 세상 만물은 내가 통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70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고 예루살렘 성이 아무리 황폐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바사왕 고레스를 기적과 같이 세우지 않았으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시느니라. 우리는 인간적인 눈으로 하면 안 돼요. 이거 안 되겠지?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면 되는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경건한 신앙인인 헨리 무하우스 목사님이 어려운 시련을 당하고 낙담한 적이 있습니다. 그날도 풀이 죽은 모습으로 어깨가 축 늘어뜨리고 집으로 돌아오니 응접실에 있던 소아마비의 어린 딸이 반가이 맞았습니다. 아빠가 들어오는 것을 보고 휠체어에서 일어나며 그 당시 아빠가 어떤 선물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아빠, 그것이 무엇이에요? 아, 이거 엄마에게 줄 건데 엄마 어디 계시니? 2층에 계세요. 아빠, 그것을 주세요. 내가 가져다 드릴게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너는 제대로 걸을 수 없는데 어떻게 이것을 엄마에게 가지고 가니? 딸은 장애가 있었습니다. 그때 딸이 말했습니다. 아빠, 나는 이것을 들고 아빠가 나를 안아주면 되잖아요. 이 단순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 헨리 무어하우스가 망치로 머리를 얻어맞는 충격을 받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어려운 시련을 당하고 낙담이 되고 풀이 죽은 모습으로 이렇게 아무런 미래가 보이지 아니하고 희망이 없어서 너무나 한숨 쉬고 딱 들어왔는데 이 딸의 한 메시지가 어떻게 들렸냐면, 그렇다. 하나님이 나를 안고 가시는데 왜 내가 실망하고 좌절하는가? 지금 나는 그럴 수 없는 이 딸의 모습 때문에 딸은 좌절하지 아니하고 아빠가 안아주면 되잖아. 내가 이 문제 내가 해결할 수 없지. 하나님이 안아주시고 업어주시고 하나님이 손봐주시면 되잖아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안아주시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인간적인 판단을 하면 안 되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우리는 늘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성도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고통의 짐을 들고 있어도 우리를 안고 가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빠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린 아이들처럼 순전한 믿음을 가지고 이 하우스의 딸처럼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걸 다 맡겨버려야 돼요. 하나님의 돌보심을 의지하고 두려움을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이제 목회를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지금 담임 목사가 누굽니까? 아, 예. 근데 여러분, 실제 담임 목사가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 주보에 잘 살펴보면 안 나오는데 실제 담임 목사는 저 위에 계세요. 저 위에. 저 3층이 아니라 저 위에 계신, 하늘에 계신 우리 아빠 아버지예요. 여러분. 주님께서 목양의 사역을 저에게 위임을 했지만 실제 담임 목사는 하나님 아버지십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 성도들의 문제들라든지 어려운 일, 양떼들이 힘들어하는 모든 것들, 여러분은 저한테 기도 부탁하면 제가 여러분 다 맡겨버린다 아닙니까? 여러분 문제 제가 해결하지 못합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던져버리고 맡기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의 돌보심을 우리가 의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의 결론을 맺으면서 여러분에게 한 글귀를 가져왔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시작. 내일은 두 개의 핸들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불안의 핸들을 잡을 수도 있고 신앙의 핸들을 잡을 수도 있다.
여러분, 우리의 운전대에 두 개의 핸들이 있는데 하나는 여러분 신앙의 핸들이고 하나는 불안의 핸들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핸들을 잡겠습니까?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린, 날마다 예배드리고 나서도 기도하고 나서도 불안의 핸들을 잡고 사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께 다 맡기고 신앙의 핸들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신앙의 핸들을 잡기를 바랍니다. 현실이 어렵더라도 용기를 잃지 마시고 내일이 두렵더라도 오늘 힘차게 달리고 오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오늘 할 일을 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맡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귀를 써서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바랍니다. 내일 월삭기도에 와야겠습니까? 와야겠습니까? 새벽에 영하 20도가 되고 강원도 양구처럼 영하 30도가 되고 칼바람이 불고 눈보라가 쳐도 그때 와야 됩니까? 와야 됩니까? 아무리 춥고 힘들어. 오늘 저녁 8시에 주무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막 우리 청년들도 다음 세대도 주일학교 애들도 막 8시, 9시에 자고 새벽 3시, 4시에 일어나서 새벽에 기도의 불을 지피고 말씀 듣고 귀를 써서 기도하고 하면요, 하나님 그런 교회 쓰시지. 기도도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도 찾지 아니하고 말씀 귀중한 것도 모르고 하나님 그런 교회 안 쓰십니다. 귀를 써서 말씀을 사모하십시오. 귀를 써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귀를 써서 하나님의 손을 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오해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신뢰함으로 말미암아 묵묵히 이 어려운 길을, 두려운 이 모든 길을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서 하나님이 시온의 도로를 열어주시는 그러한 역사가 나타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들은 말씀 기억하며 우리 한번 찬양할까요? 아무것도 두려워.